Oh my god!
아니고 정말 지성 천러가 사귀는 걸 알게 됐어요. 정말 진심으로.
<laughs> 참고 자료예요. 레전드 나도 해야지.
아!
자,
얘부터 해야지.
<laughs> 아, 그치.
띠리리리리 띠 띠리리리리 띠 띠리리리리
야! 이렇게 했는데도 그냥 아래 있는 거 되네. 자, 이러면 좀 재미가 없잖아.
리리 나야.
나야? 너야? 오케이. 리리리리 리오. 의미가 없잖아.
Let's go.
Let's go.
에바야. 이거 되게 부드럽다.
아, 너무 더워 이거. 아니, 저 앵글 좀, 아니, 저, 아니, 저, 아니, 저, 아니, 저.
나 안 보이냐
아, 나
됐다, 됐다,
지금.
안 보여. 나 하나도 안 보여.
됐다.
Let's go.
<clears throat> 자, 저는 오늘 발표를 맡은 <laughs> 닉네임으로
야, BGM을 깔게. 미안, 너무 너무 정적이어서 못하겠어.
따라라라따.
무슨 BGM 할까?
따라라라라라.
약간
너무 힘들다. 나 그거 줘.
부끄럽니?
너무 힘들다 나는.
이것도 약간 시작하세요.
<laughs> 저는 오늘 발표를 맡은 <laughs> 일주일이라고 하고요. 저는 제가 사랑했었던, 지금 사랑하고 있는 사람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내게 돈을 즐겨 느껴 every time.
레전드다. <clears throat> 자, 목차는 이렇게 있고요.
읽어주세요.
나의 첫 번째 아이돌 누구일까요?
모르자.
아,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laughs> 레전드.
<laughs> 자, 두 번째는 입덕했는데 최애가 이미 탈퇴한 멤버. <laughs> 세 번째는 엔시티 입덕 계기이고, 네 번째는 데이식스 입덕이고, 네, 그렇게 있어요. 자, 저희 첫 번째 아이돌 바로 아, 귀엽다! 마마무입니다. 제가 엄마 폰을 훔쳐 찾아봤던 첫 번째 아이돌은 바로 마마무입니다.
레전드.
최애는 문별이었고요. 이런 초딩 나이에 걸 크러쉬가 너무 멋져 보여서 입덕 아닌 입덕을 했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멋있어요.
<laughs> 그리고 막 밴드 가입했거든요. 막 사진 공유해주고 그런 밴드가 있었는데 그런
오, 구시대적 입덕.
오,
<laughs> 거기 가입해가지고 막 사람들한테 사진도 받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
어.
그 탈덕은 왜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느 순간 마음이 떠나갔고
어,
오, 아무도 모르게.
그 이후 자, 입덕했는데 제가 탈퇴한 멤버래요.
no.
어머.
자, 바로 정일훈 씨인데요. 제가 2021년 12월 31일에 BTOB에 입덕했습니다. 이유는 그냥 너무 웃겼어요, BTOB가.
<laughs> 너무 웃겼어요. BTOB 탈퇴 있는지 몰랐어.
나도.
그래서 막 뉴스를 찾아봤는데, 왜냐면 그때 트위터랑 인스타 이런 걸 하나도 몰랐기 때문에 뉴스를 찾아봤거든요. 근데 <laughs> BGM 진짜 씨.
바꿔드릴까요? 좋다.
썸네일이야. 아, 레전드.
그 입덕했는데
탈퇴한 멤버래요.
<laughs> 입덕을 해서 뉴스를 찾아봤는데 한 달 전에 제가 최애로 정한 정일훈 씨 뉴스가 있는 거예요.
어.
<laughs> 뉴스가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내 최애 뉴스가? 해서 딱 들어가봤는데 마약을 해서 탈퇴 의논 중이라는 거예요.
어머.
그래서 충격을 받고 그대로 마음을 접고 노래만 들으면서 살았습니다.
아이고.
그 다음은 루시였거든요. 원래는 루시를 1년 동안 좋아했는데 약간 신예찬 씨한테 여친 생겼다는 이슈로 뇌에서 삭제를 해버렸어요.
오.
루시라는 존재를.
오.
<laughs>
아이고.
아.
완전 순덕이었기 때문에 여친 이슈로 탈덕을 했고요.
타이밍.
입덕을 하려다가 말았다가 하려다가 말았다가 하다가 어떻게 했니?
어떻게
지성이가 딱 눈에 들어. 아니다. 처음엔 재민이었다. 재민이 캔디를 보고 야, 이 사람 진짜 잘생겼다.
캔디를 먹어.
너가 내 최애다 했는데 옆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애 중에 너무 귀엽게 생긴 지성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성이를 찜 했는데 어라 좋아하다 보니까 127에 잔이라는 멤버도 있네? 이름이 되게 특이하다 해서 찾아봤다가 또 입덕을 해서 <laughs> 버블을 구독을 했죠.
잠시만요.
네?
저기 화면에 Oh my god!
네.
자기가
뭐라고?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자니가
눈에 들어.
너무
이거 왜 하고 있어?
야, 고통스러워하고 있어.
알패스가 아니고 정말 지성철러가 사귀는 걸 알게 됐어요. 정말 진심으로 사귀는 걸 알게 됐고요.
미쳤나봐.
그래서 혼자 그 비계에다가 그림을 올리면서 몇 명 안 되는 비계 특친들이랑 지천 얘기를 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어머, 너의 그림은 비계에서만 보기 너무 아까워 해가지고 이제 계정을 하나 생성을 했죠. 근데 외국인들이 많이 봐줘서 행복합니다.
너무 짧아요.
야, 그거 왜 또?
전거랑 비교해주세요.
야.
이거 봐.
아니 여기서부터 안 만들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응원봉을 사려는데 겁나 비싼 거예요. 기본 시세가 5만 원이 훨씬 넘는 거예요.
3,000원 사요.
아, 짜증나! <laughs> 그래가지고 샀죠. 다 샀어요. 근데 돈 없으면 이슈로 다시 다 팔았어요. NCT만 열심히 덕질을 하고 있습니다.
나
아, 끝!
제 직캠 하나 보여주시고 끝.
아, 치킨 링크 걸어줄걸. 여기 있다!
짝기는 발 보고 끝냅시다.
여기 있다.
어떤 장르도 모두 선물해줄 수 있어. 날 너를 위한 느낀 멜로디 Feeling wonderful. What a night.
I'm feeling wonderful. 가만히 귀 기울여봐. Real life. Yeah.
아, 다음 링방구 씨 나오세요.
좋다. 뒤에 더 있.
잠시만요.
넘어갈게요.
읽어드릴게요. 작은 얼굴 빚을 것 같은 예쁜 이마와 미끄럼틀 타면 술이 대질일 것 같은 높이에 콧대와 위협감 넘치는 티저 씨발.
잠온다.
<laughs> 어디부터 봐야 되지? 어디부터 봐야 되냐면 여기가 중요해요. 잘 만들어진 어깨 근육과 팔 근육과 시끄러운 가슴. 그 아래층에 살고 있는 층간소음 피해를 입고 있는 단단한 식스팩. 잘못 위치에서 저 위에 있는 배꼽이랑 넓은 골반과 빵빵한 궁뎅이. 키에 비해서 비율이 개지려 보이는 다리 길이에. 이거는 참고 자료예요.
안녕하세요.
제 사진은 굳이 안 가려도 될 것 같아서 안 가렸고요.
네.
많죠? <laughs> 넥스트. 제가 어떻게 NCT에 입덕하게 됐냐 설명드리자면 체리밤이 뉴스에 나온 거예요.
뉴스예요.
뉴스에 나나 <laughs> 이게 뉴스에 나온 거예요.
그게 왜 나왔지?
그거 너무 신기하다고 나왔어요.
레전드.
틱톡에 계속 뜨고. 그래서 춤 잘 춘다 이러고 넘어갔어요. 워너원으로 달려갔죠. 워너원, 다시 워너원으로 갈게요. 자, 워너원. 저는 그때 어디니? 옹성우를 좋아했어요.
오.
너무 귀엽잖아요. 누가 봐도 너무 재밌고.
잘생기셨다.
근데 저 이때 누굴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어딨어?
말해도 돼?
어머머머. 제가 살짝 윤지성 씨가 너무 늙은 관계로 너무 늙으신 거예요.
어머. 그런 멤버가 있었어?
이분이셨어요.
아하.
91년생.
오.
많이 늙으셨었죠. 그래서 갑자기 얘네가 해체를 한다는 거예요. 전 그거 몰랐는데. 전 초딩이라서. 근데 한다길래 아쉽게 보내주고 저는 이제 다시 어디 빠졌더라? <laughs> 르세라핌. 방탄은 조금 파다가 홍대병이 와서 그만뒀고요. 그럼 르세라핌? 김가람을 좋아했습니다. <laughs> 김가람을 좋아했는데 갑자기 김가람 씨가 그 뒤에 칠판을 두고 이렇게 사진 찍으신 게 있더라고요. <laughs> 뒤에 뭐 성희롱적 발언이 많은?
아하.
그래서 그때 바로 나가고 홍은채 씨를 좋아하게 됐죠. 자, 지금 이렇게 귀여우시죠? 그때가 한 미성년자였어요, 일단. 근데 또 갑자기 논란이 뜨시는 거예요. 아, 제가 좋아하는 멤버가 나서 논란이 뜨는 거예요.
레바.
바로 도망갔죠. 그러다가 갑자기 해찬 마크가 눈에 들어온 거예요. 해찬 마크.
오.
근데 여기 마크가 없어요. 왜냐면 마크는 별로 안 좋아했어요.
어머.
그래서 해찬이를 파다가 거기에 겁나 잘생긴 잔이라는 멤버가 있는 거야. 외국인. 키가 185.
오.
몸무게 73. 너무 보기 좋죠. 이분도 개신교세요.
네. 오.
즐기세요? 자니씨의 별명은 맞나?
개발.
넘어가요. <laughs> 넘어가시고 생일은 저랑 5일 차이 난답니다.
와.
완전 사랑인 거죠. 근데 어쨌든 이분은 계속 좋아하고 있고요. 해찬이는 사실 중간에 탈바를 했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다시 돌아왔어.
아, 그때 이게 키가 저보다 작으세요, 해찬씨가.
아이고.
해찬씨 키가 174신데 제가 175예요. 몸무게는 또 저보다 작으시더라고요. 58? 이게 사람입니까? 이분도 개신교세요.
오.
그러다가 어떤 그 링방이라는 분이 애니를 추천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술회전을 봤죠. 아, 좀 제 스타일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진격의 거인을 봤어요. 보이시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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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리바이. 그래서 제가 리바이. 딱, 딱. 어쨌든 <laughs>
너무 정신없어요, 발표가.
리바이 너무 얼굴 봐. 봐요 봐요. 봐, 봐, 봐. 다 마음껏 봐. 어쨌든 이분이 너무 잘생기셨어요. 심지어 30대. 제가 오지콤이 있거든요.
아이고.
근데 키가 더 작으셔요. 160, 160. 그래서 너무 힘들었어요. 머리카락.
아, 갑자기 오타쿠로 넘어갔네.
아니에요.
빠르다.
웃기다. 아, 조용히 하세요. <laughs> 하이큐는 근데 제가 하이큐를 일주일님 너무 시끄러워요. 그래서 제가 하이큐를 원래 옛날 초반에 봤었는데 너무 재미없는 거예요. 근데 그만 봤다가 다시 링방씨의 추천으로 보게 됐는데 얘가 너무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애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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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귀여우셔서 귀엽고 너무 깜찍하시잖아요.
헐. 아, 개웃기다.
근데 여기서 이분이 너무 잘생기신 거예요. 보이시죠?
오.
이 용안 키도 커요.
토모에다, 토모에. 근데 현실이 없잖아요.
조용히 하세요.
키 큰 게 뭐가 문제지? 뭐가 중요하지? 뭔 필요가 있지? 뭔 의미지?
너 그거 질투야.
에에에에에에에.
<laughs>
잠시만요. 에.
제가 아무 영상이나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건 저예요.
레전드 다 똑같다. 똑같다.
똑같을 정도는 아니고요.
근데 저렇게 생김.
아니시고요.
맞으시고요?
무슨 영상 보여드릴까요? 해찬님의 펀치 영상 아시나요?
해찬 펀치? 아니요.
그 레전드 개점 영상 있거든요. 이건 세로로 봐야 되는데. 다 휘청거려 해 너 안 날려.
오, 오.
Go!
울려 항상 더 퍼져. 이제 곧 나와요. 이거요! 보셨나요? 제가 이거 너무 좋아합니다.
세로 질주.
자, 조용히 하시고요. 저분은 너무 이때 너무 잘생겼어요. 마지막으로 이거 보고 끝내겠습니다.
네.
혜영씨 보고 싶어요. 근데 여기도 좀 기운이 안 좋으신 분이 계신 것 같아요.
레전드. 기운이 안 좋으신 분이래. 여기 127인가요?
어머머머.
네.
맞아요. 저는 사실 127을 좀 더 좋아해요. 하지만 얼마 없어요.
127은 저렇게 많아? 많은데?
8명밖에 없어요.
많은데?
8명이에요.
8명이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9명은 에바였던 거예요.
맞아요. 적당해요.
9명은 홀수여서 안 맞았던 거예요.
맞아요.
저는 127도 좋지만 드림도 좋답니다. 그래서 이번에 드림쇼를 갑니다.
그러시구나. 조용 다시.
나 이거 너무 아! 너무 잘 추죠. 너무 잘 추죠.
진짜 잘하신다.
옆에서 혼자 샤우팅하고 계세요. 오? 오?
노래 괜찮은데, 배성현?
나.
레전드. 레전드.
얼굴 미쳤죠?
네.
얼굴.
오, 이거 봐야 돼.
두 배속이라 힘드네요. <laughs> 이상 해프 겸 잔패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